라디에이터가 운명했습니다. 매년 꼭 해먹네요. 제가 라디에이터가 총 네 대인데 작년에도 세 개가 망가져갖고 개당 이만 오천 원씩 주고 고쳤거든요. 근데 오늘 처음으로 또 하나가 나갔어요. 증상은 항상 똑같아요. 여기서 이게 전기 켜고 이거 딱 돌리면은 전기 꺼도 들리네. 이렇게 똑깍, 이게 똑깍 소리 들리죠? 원래 이렇게 하면서 켜지는 건데 이 램프 들어, 불 들어오고, 근데 지금 불도 안 들어오고 열도 안 생기고, 그때도 그런 증상이었거든요. 고칠 때 되게 뭔가 심플하게 고치기는 했는데 일부러 좋은 거 살라고, 이거 브랜드 이거 유명하잖아요, 신일 거. 일부러 여기 거를 샀는데 매년 꼭 망가지네요. 라디에이터 하나 빠졌다고 온도가 훅 내려갔어요. 지금 두 대 마저 가동하고 있는데, 아, 얘네도 이제 금방 왠지 운명할 것 같은 그런 불길한 예감이 드네요. 아, 난방기구가 라디에이터만으로는 안 될 것 같아요. 얘네는 보조로 써야지 메인 난방기구로는 좀 고장 안 나고, 왜냐면 이게 지금 고치는데 어쨌든 간에 에이에스 하는데 시간이 좀 걸리는데 온도를 계속 이렇게 두면 안 되는 거잖아요. 원래 이렇게 하면 이렇게 램프에 불이 들어와야 되거든요. 그러면서 켜져야 되는데, 아, 이거 또 고치러 또 내일 도봉산을 가야 되네요. 추천 좀 해주십시오. 저희가 이 건물 믿고 라디에이터만 썼는데 다른 거를 써본 적이 없어요. 얘기만 들어봤지 써본 적은 없어갖고, 경험하셨던 분들 중에 좀 좋은 제품이 있으면 추천 좀, 브랜드라고 같이 추천 좀 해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.